안녕하세요, 파랑이ty 파랑입니다.
안녕하세요, 뽀잉입니다.
자, 뽀잉님 동생이랑 뽀잉님이랑 저랑 할배 붕붕장을 가기로 했습니다.
지금 담배 냄새.
아, 다음에 빨리 가시죠.
어디 가요?
아, 네. 지금 가는 중입니다.
네, 이게 제 손이고요. 이게 파랑이 손이고요.
이게
이게 뽀잉 제 동생입니다. 제 동생 손입니다.
저 케이스 좀 뺄게요.
네.
네, 갔다 왔어요. 너무 무서워요. 노래 틀고 올게요. 콜라가 여기
나이가 이름이 있잖아. 네, 희용님이에요. 아유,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좀, 어, 그, 뭘 찍어가지고 지금 아직 뭘 찍어야 될지 고민하고 있거든요. 희용님. 엄청 신기하게 희용님 같아요.
무대 횡단 아닙니다. 아휴, 야, 그럼 합의 붕붕장 해봐요. 다 꼈어요. 아, 이거 오후에만 오는 거 아니에요?
지금은 너무 이른 시간이야.
이거 오후 동안 기다려.
아,
네, 문 닫아서 여기 있어요.
먼지가 있네.
나가 누구 내 말 맞죠, 부피님? 한 시에 가자고.
아, 아, 시에 가기는 싫어. 지금 몇 시인데?
예.
열두 시 삼 분. 아, 오십구 분이나 기다려야 돼. 누가 뭐 사러 가자. 시우에.
우리 봐?
응, 뭐 사러. 뭐 젤리 같은 거, 뭐 저기서 먹으려면 뭐 사러 가자.
아니야, 나 밤. 전화해봐.
자, 어,
있는데?
공이구 삼사 이칠 오 오.
아니야, 전화번호 두 개 있잖아. 공, 공일구.
뭐야?
공일공. 아, 이거구나. 공일구 아니야?
공일공이야. 공일공?
공일구 아니야? 아니, 큰엄마한테 전화하라고. 네. 아, 전화하고. 아, 여기서 놀고 있지, 지금. 놀, 놀면서 기다리면 되잖아. 한 시간 동안.
아니, 왜? 아니야, 안 했어.
아. 이 케이스가 딱딱하고 말, 말랑말랑하다. 안에. 음, 아. 여기에 그 할아버지가 안 주는 거지. 여기 애들이, 애들이 안.
응. 음.
아, 미안.
엄마한테 전화하고 있어요.
엄마, 아버지, 한 시, 한 시에 노는 응. 아니, 그, 아니, 아니야. 반쟁이 공원에서 좀 놀고 있을래? 어디? 몇 번인데?
자, 뿌잉님은 뿌잉님 엄마한테 전화하고 있을 거야. 나 삼, 삼 편으로 나갈 거야. 삼, 에이부가 아니야. 삼 편.
어. 지금, 지금, 공, 공일구, 이렇게 오오삼에, 어.
영어 중?
아.
중?
영업 중? 아. 아, 여기 영업 중이라고 적혀있어. 이게 하고 있는 거 아닐까?
아, 아니, 네가 전화했어.
영업 중이라고 적혀있어. 영업 중이야.
다인이라니. 나 다인이 아닌데?
그렇지?
다인이가 누구야? 아, 있었구나.
똥댕.
이제 먼저 갔다 올게요.
오오삼. 하고 있어. 네. 아, 아.
예.
이 오오라고 적혀있는데? 그게 전화번호였어?
음, 아닐까?
어.
음. 아니, 그렇게 빡빡빡빡 왜? 오늘 안 한대? 오신대. 오신대.
안녕하세요. 오신대요. 오실 때까지.
여기 기다리자.
네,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빨리 오면 좋겠는데.
기다리는 동안 한 시간 기다리는 거 아니야? 아니야.
삼,
혹시 영업 안 한다는 거 아닐까?
삼,
만나 이 할아버지.
아, 오신대요.
전화했나?
네. 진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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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해야 되겠어. 나, 나, 사장님, 나 이거, 저 이거 있잖아요.
응?
저 저장할래요. 공장. 할아버지랑.
음.
누구 보고 말한 거야, 지금?
네. 어디 때까지? 지금? 지금요. 기다리는데, 아니, 이거는 삼 분 나갈 거예요. 삼 분. 삼 편, 삼 편,
음, 음,
삼 편, 삼 편.
음,
나올 건데요. 미안해요.
다이나 이런 거. 아니, 사랑님, 사랑님, 너 이런 거 안 해? 근데 할아버지, 어, 저기 있다!
네.
할아버지 오토비, 오토바이 타고 오거든? 오시거든? 아, 오시거든? 오토바이 타고 오시거든? 아까 오토바이잖아. 좀 더 빛나는 오토바이를 타고 와. 뭔가 걸어오나? 뭐야, 이거. 오토바이 안 탔어. 어, 고양이다, 고양이, 고양이. 자.
네.
이게 뭔데요? 파랑이티비님이요. 요렇게 막 보내왔어요. 휴대폰이 어디 있나, 어디 있나, 안 보이시죠?
너무 밝아서 그런데, 어, 본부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어떡해. 나, 그, 왜?
어, 다 들려요.
뭐라고?
아, 음, 죄송합니다.
서, 아!
어, 우리끼리 할 말 있어서.
뜬뜬뜬, 뚜루뚜루뚜루뚜, 떨어, 떨어, 떨어,
네.
조용히 좀 해주실래요?
음,
띠가 띠가 먹는데 저기 할아버지인가?
뚜루뚜루뚜루.
어디? 뭉차라고 어, 맞다! 맞아, 맞아. 키, 키는 똑같은데? 내 상상을 내 공장이었으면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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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는
아, 맞네. 아, 맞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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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 오셨어요, 오셨어요.
왜 이렇게 기뻐요?
나 봉장 좋아해서요.
죄송하다고 해. 아니, 진짜.
죄송합니다.
맞다, 어디 쪽으로 가는 거야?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어머가 무섭다.
어? 그 할아버지 아닌데? 맞는데? 아, 맞네. 에? 네. 저기 그 핀으로 할아버지네.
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어, 어, 그니까, 나, 이상한 애가 난 천 원이면 되죠?
천 원씩 다 내는 거.
아, 야!
아니, 문이 닫혀서 가기 왜 그러는
아, 진짜. 맞고, 야, 내 지갑 내놔봐. 응, 응, 돈 내고 올게요.
아, 잠깐만, 나 오랜만에 갔어.
네, 왔어요. 일 부, 이 부 나눌 거예요. 아마도, 여기가, 저기가, 연두색이 뿌이님 자리고, 여기는 뿌이님 동생, 저희가 태양이, 태양이고요.
연두색 태용이라고.
여기는 제 자리예요. 자, 가시죠!
나 찍지 마.
아,
딱딱한 곳에서 해도 돼. 딱딱한 곳도 잘 돼.
음식과 함께 뭐를 뭐. 지금 이 삼 편이 나올 거예요. 이 삼 부는, 삼 편은 움직이고, 이 편은 이 우리가 노는 거, 일 부는 기다리는 거예요. 음식과 함께 원는 건데. 뿌이님 얼굴 공개할게요.
야, 저리 가.
헛!
나 일로 갈 거야.
헛!
네.
안 했어요.
하지마.
찌리.
찍지 마요. 찍지 마. 찍지 마. 나 찍지 마.
네.
나 찍지 마.
야, 자기 자리로 가세요.
아, 알겠어. 예, 찍은다.
아우! 여기 있을래요.
아!
오오오오.
물 아니다.
너무 기다리는 게 다리가 너무 아프네요. 그쵸? 아! 빨리 오세요. 다시 숨 차고 오네. 잠깐만 기다려. 네, 갔다 왔어요. 히히.
자, 이게 제 손가락이에요.
아이, 거미고요, 이거.
아!
나가보. 재밌다.
아! 아! 아, 아,